때 뭐 피부만
안녕하세요. 오늘도 이렇게 영상으로 인사드립니다.
또 아니고요. 집에 들어가면 아들이
오랜만에 화장을 좀 했어요. <laughs> 그래서 이 모습을 남기고 싶어서 제가 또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
끝났어. 했을 때도 있을 거 아니에요.
어, 이제 말복이 다가오는 것 같은데요.
한국이라는 게 뭐가 좋냐면 우리가 우리나라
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팔월 칠일 두 번째 월요일 둘째 주간입니다.
날을 잡았어요. 시어머니 모시고 올게요.
어, 오늘은 제가 잠도 잘 자고 그래가 일찍 일어나서 이렇게 메이크업도 하고 해서 시간이 남아서 또 이렇게 영상을 올리거든요.
야, 내가 앉아있겠다.
어, 그래서 지금 아직도 한참 더운 날인데요. 모두들 더위 먹지 마시고요. 하트 뿅! <laughs> 어, 모두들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. 어, 저의 얼굴도 점점 행복한 모습으로 변해갔으면 좋겠어요.
그럼 선생님.